소율티비의 소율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뀨엥tv에 뀨엥님이 드린 슬라임을 한번 만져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일단 뚜껑을 열어줄게요. 슬라임 두 개 섞은 거. 약간 비주얼이 약간 그런 색이에요. 그 뭐지? 어, 네, 약간 그, 그 뭐지? 어, 맞아. 그 구름 비주얼. 완전 좋아, 소리. 제가 카메라를 살짝, 네, 살짝 각도를 좀 맞출게요. 으쌰으쌰. 네, 지금 됐네요. 아, 토핑 때문에 살짝 손이 긁히기도 해요. 바풍이 이게 잘 안 되거든요. 오히려 이 슬라임 바풍이 잘 안 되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이게 기포 소리가 잘 나거든요. 이거 좀 내리고 할까요? 아니에요. 그래도 이게 훨씬 낫죠. 이거 약간 엉덩이 때리는 느낌인데요? 팔로 납작하게 해줘서 뾱뾱이 하기. 제 친구가 그러는데 이 슬라임에다가 휴지 위에 올려놓으면 좋다고 하네요, 느낌이. 그래야지 살짝 더. 근데 아, 이 느낌 살짝 유지하고 싶은데. 한 장만 이용할게요. 이렇게 위에다가. 는 아니죠. 아이고야. 아, 휴지가 두 겹인 줄 몰랐네. 아, 그냥 사용하자. 일단 해볼게요, 한번. 푸시팝 느낌 같아요. 푸시팝 느낌. 아, 손가락에서 다 삐져나와. 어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나머지 한 장 더 올려볼게요.
아? 다시 이거 슬라임 ASMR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 슬라임 꽉 차있도록 휴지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근데 이 느낌 유지하고 싶은데. 아, 또 빼려니까 또 두 장 됐어. 어, 이거 네 장 딱이네? 한번 가볼게요. 아, 아까 입은 모르고 된 거예요. 이게 토핑이 좀 많아서 긁힐 때가 좀 많아요. 잠시만요. 뭐 좀 가지고 올게요.
나
이제 이거 납작하게 만들었으니까 다시 한번 만져볼게요.
내려가. 그래도 언니도 밥 먹을까? 어, 먹어보자.
우샤! 카메라 조정, 조정. 야, 야, 야. 자. 아, 해보고 싶은 거 생겼어요. 잠시만요. 오씨, 요렇게. 다시 한번 납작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. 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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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
얘 또 왜 이렇게 쳐다보고 있지?
이번에는 이 연필통 뚜껑을 한번 사용해서 자국 내보겠습니다. 넣을 때마다 바람 소리 나요.
먹어, 밥 먹어, 밥 먹어.
오, 우와, 울퉁불퉁 느낌이 이상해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이야. 한번 바풍 되나 볼까요? 이야, 는 안 되네. 대신 기포 소리가 좋아요, 이거는. 슬라임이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로밖에 못 찍겠네요. 나중에 슬라임 만드는 좋은 방법 찾으면은 꼭 이, 이 카메라 켤게요. 살짝 동글지가 않습니다. 아, 아니다. 그냥 카메라 앞에다가 두고 뒤에서 슬라임을 만들어야겠다. 바로 카메라 전환할게요. 짠! 네, 돌아왔습니다. 짠, 짠, 짜잔. 너무 큽니다, 여러분. 이게 얼마나 클까요? 네, 제 손보다 더 크네요. 예. 오. 구름 비주얼 파워. 아, 아파, 아파. <laughs> 안녕. 나 지금 화났어. 어, 화나, 진짜 화난 얼굴 무섭다. 약간 진짜 살아남, 살, 살 것 같아. 이게 슬라임이니까 약간 입체적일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살아, 왠지 살 것 같죠, 당연히. 이것들이 나 무시하는 거야? 일로와, 카메라 흔들 거야. 이야, 마, 구름 파워 손 만들기. 진짜 손이 나타났네요. 안녕, 안녕. 구름 파워 손 만들기. 이야, 이 카메라 좀 멈춰. 손이 붙었다, 슬라임이라서. 아이, 됐다. 아이, 난 늘어나면 죽는데 안 돼. 네, 슬라임은 죽었습니다. 제가 다시 만들게요. 제가 아까 이렇게 해서 둥글게 만들었어요. 이야.
그래. 아, 싫어. 모든 것을 다 부셔버릴 거다. 아! 여러분, 저 모르고 잠꼬대 했어요. 죄송해요. 모르고 잠들었네요. 저 몇 분 잤어요? 아, 혹시 일, 혹시 일 분 안 걸렸나요? 네, 일 분은 좀 됐을 것 같은데. 아무튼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 아이고, 여러분 잠시만요. 여러분 안녕.